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상속 포기와 한정 승인은 상속 채무로 인한 부담을 덜어주는 강력한 법적 도구입니다. 이 두 제도를 이해하고 올바르게 활용하면 당신의 재정적 안정과 마음의 평화를 지킬 수 있습니다. 상속 포기는 상속을 완전히 거부하는 선택입니다. 망인의 재산과 채무 모두 상속받지 않으며 상속인 지위를 완전히 포기합니다. 예를 들어 망인이 1억 원의 채무와 500만 원의 예금을 남겼다면 상속 포기를 하면 이 모든 것을 받지 않게 됩니다. 한정승인은 상속받은 재산의 범위 내에서만 채무를 책임지는 제도입니다. 전에 말한 예시에서 한정승인을 선택하면 500만 원의 예금으로 채무를 갚고 나머지 9,500만 원의 채무는 책임지지 않아도 됩니다. 이는 재산을 일부 보존하면서 채무 부담을 줄이고 싶을 때 유용합니다. 상속 포기와 한정 승인은 원칙적으로 망인의 사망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법원에 신청해야 합니다. 이 기간을 놓쳤다면 특별 한정 승인을 고려할 수 있지만 추가적인 입증이 필요하므로 빠른 대처가 중요합니다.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서류를 준비합니다. 신청서, 망인의 제적 등본, 사망진단서, 상속인의 신분증 사본, 상속관계를 증명하는 서류를 준비합니다. 두 번째는 법원 제출입니다. 관할 가정법원에 서류를 제출합니다. 서울의 경우 서울가정법원이 주로 처리합니다. 세 번째는 심리 및 결정입니다. 법원은 제출된 서류를 검토하고 필요시 추가 서류나 신문을 요청합니다. 상속 포기는 비교적 간단하며 한정 승인은 재산과 채무 목록을 상세히 제출해야 합니다. 이제 필요한 서류를 알아보겠습니다. 공통 서류는 상속포기 및 한정승인 신청서, 망인의 사망진단서, 제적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상속인의 신분증 사본이 있습니다. 한정승인 추가 서류는 상속재산 및 채무 목록, 통장 사본, 부동산 등기부 등본 같은 재산증명 서류, 채무증명 서류입니다. 특이사항으로 미성년자가 상속인인 경우 법정 대리인의 동의서나 법원의 허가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비용입니다. 상속 포기는 법원 인지대 약 2,000원, 송달료 약 5,000원, 변호사 수임료는 약 10만에서 20만 원 정도 듭니다. 한정승인은 인지대 약 3만 원, 송달료 약 5만 원, 변호사 수임료 약 20만에서 50만 원입니다.
변호사를 통해 진행하면 서류 준비와 절차 대행이 편리하지만 비용은 사안의 복잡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라는 것도 있는데요. 주민센터에서 무료로 신청 가능하며 망인의 금융재산과 채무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상속 채무가 재산보다 많다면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하지 않을 경우 상속인은 모든 채무를 떠안게 됩니다. 이는 개인 재산까지 위협받을 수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망인의 채무가 2억 원이고 상속인이 이를 모른 채 상속을 받아버리면 채권자는 상속인의 재산을 압류할 수 있습니다. 반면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하면 이런 위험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거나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속 순위에 따라 1순위 상속인인 배우자, 자녀가 모두 포기하면 2순위인 부모, 3순위인 형제자매로 채무가 넘어갑니다. 이를 막기 위해 보통 1순위 상속인 중 한 명이 한정 승인을 하고 나머지가 포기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이는 가족 전체의 부담을 줄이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주의할 점도 몇 가지가 있는데요. 상속 재산과 채무를 정확히 파악하지 않으면 한정 승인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치 못한 세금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의 안심상속 서비스나 구청의 지적 전산 조회를 활용하세요. 또한 손자녀 등 간과하기 쉬운 상속인이 빠지면 나중에 채권자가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상속 포기와 한정 승인은 복잡해 보이지만 올바른 정보와 전문가의 도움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진행할 수 있는 절차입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망인의 재산과 채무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주민센터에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하거나 구청에서 부동산 조회를 시작해보세요. 이 간단한 행동이 당신의 재정적 안정을 지키는 첫 단추가 될 것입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